시카고부터 하와이까지 하루 1,000명 가까운 이민자가 체포됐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취임 일주일 만에 불법 이민자 단속을 미국 전역으로 확대하며 강경 정책을 펼쳤습니다. 지난 1월 26일 하루 동안 시카고, 애틀랜타, 콜로라도, 로스앤젤레스, 텍사스 등에서 956명이 체포됐고, 이 중 554명이 구금됐습니다. 하와이와 푸에르토리코에서도 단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콜로라도에서는 베네수엘라 폭력 조직과 마약 밀수를 겨냥한 단속으로 50명이 구금되고 마약, 무기, 현금 등이 압수됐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국경 차르 톰 호먼은 이번 작전이 공공안전과 국가안보를 위한 게임체인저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일부 이민자 가족들은 가벼운 전과만 있어도 체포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단속 실적을 늘리기 위해 ICE 요원들에게 하루 75명 체포 할당량이 내려졌으며, 이로 인해 무분별한 단속이 우려된다고 보도했습니다. 단속을 피해 이민자들은 자녀를 등교시키지 않거나 일터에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트럼프 행정부의 단속이 헌법에 어긋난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지금까지 Colorado Times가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